아, 여성가족부 장관 정영애 장관께 질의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어, 남편이나 애인에 의해 살해당한 여성의 숫자가 여성가족부가 파악하고 있습니까, 장관님?
어, 현재 경, 경찰 범죄 통계 분류에 그런 남편이나 이런 친밀한 관계에 의한 범죄 통계를 생산하고 있지 않아서 공식 숫자는 파악하고 있지 못합니다.
그렇죠. 정확한 숫자 아실 수 없을 겁니다. 여가부도 경찰청도 법무부도 정확히 현황 어, 파악을 잘 안 하고 있는데요. 이게 공식 통계를 작성하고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이 언론에서 그러면은 이 배우자 살해 통계는 어디서 나오는 숫자일까? 어떤 곳도 지금 통계를 작성하고 있지 않은데 수사기관이나 사법기관이 아닙니다. 장관님 혹시 어디서 나오는지 알고 계십니까?
아마 이제 통계 나오는 거는 언론 보도 통계 취합해서 여성단체에서 나오는 것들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여성단체가 자체적으로 조사를 해서 작성한 여성폭력 통계 중 일부일 따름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공식적인 통계도 아니고 뭔가 굉장히 꼼꼼하게 하기에는 인력도 부족하고 이게 자발적으로 하는 일이니까요. 이 보도되는 숫자보다 어, 실제 피해자 수는 훨씬 더 많다고 보는 게 맞겠죠. 이 효과적인 정책 수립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기초 중의 기초가 현황 파악입니다. 피해 규모를 알아야지 얼만큼 예산을 들여야 하는지도 파악을 할 수 있으니까요. 심지어 여성폭력 통계 체계 구축에 대한 법적 근거가 없는 것도 아닙니다, 장관님. 이거를 할 수 있는 법적 근거가 다 있습니다. 어, 존경하는 정춘숙 의원께서 대표 발의한 여성폭력 방지 기본법이 지난 십구 년에 국회에서 통과됐고요. 이에 따라서 여가부는 여성폭력 통계 체계를 구축해야 할 법적 의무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법 통과 이후 삼 년이 지났습니다. 삼 년이 지난 논의 중인 단계라고 합니다. 어, 장관님, 법이 통과된 지 삼 년이 지났습니다. 그런데도 통계 체계 구축이 늦어지는 이유, 여성가족부의 의지가 있는 것인지 아니면 다른 부처에서 협력을 해주지 않기 때문인지 관련 이유를 좀 설명을 해주십시오.
예, 의원님 걱정하시는 부분에 대해서 충분히 공감을 합니다. 그런데 법이 발의된 것이 연말이어서 예산을 확보하는 데 시간이 좀 걸렸고 또 폭, 폭력 통계 지표 체계안을 마련하는 데도 좀 시간이 걸렸습니다. 그리고 또 현재 생산, 생산 불가능한 통계 지표 체계 개선하고 이러는 과정들이 좀 그 부처 협의하는 과정이 좀 시간이 걸렸는데 의원님 말씀하신 대로 좀 더 빠른 시일 내에 최대한 조속하게 어, 통계를 구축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아울러서 법무부 장관님 그리고 경찰청장님의 협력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예, 관심 가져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네, 강선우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